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천안 아산 한양수자인입니다. 무려 3200세대 대단지 아파트 지금 내부에 들어와 있는데요. 천안 아산역에서 차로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나온 이유는요, 이 34평을 2억대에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있어서 왔습니다. 게다가 입주 지원금까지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금 7천만 원이면 즉시 입주가 가능한 그런 조건인데요. 전세에 거주하시지 마시고 편안하게 내 집으로 7천만 원으로 들어오셔서 거주하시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세대수는 많지가 않아요. 시행사에서 특별 분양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더 자세한 내부는 저와 함께 이따가 만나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지금 13층에 올라왔는데요. 지금 제가 소개드릴 이 세대는 분리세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이 주인 세대가 되고 여기가 이제 원룸 형태로 세를 줄 수도 있는 그런 세대입니다. 그럼 먼저 주인 세대 먼저 보실까요? 네, 이렇게 내부 들어오시면 쭉 복도 형태로 길게 돼 있어요. 이 오른쪽에 이렇게 팬트리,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바로 오른쪽에는 신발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들어오셔서 왼쪽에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붙박이장 있는 작은 방이고요. 그리고 복도 따라 오시면 이쪽에 또 두 번째 큰 창이 나 있는 작은 방. 이 작은 방이 바로 이제 건너편에 있는 것은 이제 공용 욕실이에요. 네, 이렇게 욕조 있는 공용 욕실이고요. 네, 이쪽에 오시면 여기가 지금 거실인데요. 창이 엄청 크고 주변에 지금 태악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뷰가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우물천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이런 통풍 같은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이 주방이에요. 주방에 오시면은 이쪽에 냉장고, 그리고 여기 맞통풍 낼 수 있게 창문 크게 있고요. 싱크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오른쪽에는 이제 세탁실과 다용도실로 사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 안방 한번 보실까요? 네, 안방도 엄청 큰데요. 침대 놓고 테이블 하나 더 놓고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이 오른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화장하시기 편하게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이쪽이 드레스룸인데요. 이 안쪽까지 창문도 있어서 답답함 없겠네요. 네.
네, 오른쪽에는 이제 부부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있는 부부 욕실. 네, 이렇게 나와서 이 오른쪽에 있는 바로 붙어 있는 이제 분리세대 들어가 보실까요? 네, 여기 이렇게 분리세대 들어오시면은 여기는 이제 1.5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른쪽에 이렇게 신발장 넣을 수가 있고요. 바로 오시면 왼쪽에 샤워 부스 있는 화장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여기에는 이제 주방인데요. 뭐 인덕션이랑 여기 세탁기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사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 오른쪽에 있는 게 냉장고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작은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이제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방이에요. 이제 여기다가 뭐 옷 같은 거 놓고 침대 놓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창문도 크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분리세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따로 뭐 사용하셔도 되시지만 이쪽에다가 월세를 주시면 이제 세를 받으시면서 여기에 있는 이제 이 월세로 저쪽 집 주인 세대 집에 있는 대출 이자를 또 납입을 하셔도 됩니다. 너무 이제 활용도가 좋은데요. 이렇게 같이 묶어서 지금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단일 세대인데요. 아까 보셨던 평수는 동일하지만 조금 더 구조가 크게 잘 빠졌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보셨던 분리세대 혹은 이런 단일 세대 선택하셔서 직접 원하시는 타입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천안 한양수자인 이렇게 둘러보았는데요. 34평을 2억대에 잡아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지금 7천만 원으로 즉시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오셔서 이렇게 둘러보시고 그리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입주 지원금으로 수천만 원 상당의 혜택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